대장동 범죄 일당 난리 났네요. 성남시민단체가 발벗고 나섰습니다. 피해 금액만 칠천팔백억인데 평소 나서기 좋아하던 당시 성남시장이었던 이재명은 왜 이 사건은 손 놓고 있을까요?
성남 시민분 중에 한 분이십니다. 이호승 선생님께서 나오셔서.
아, 참담한 심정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. 대장동 게이트, 대장동 사건은 최대의 그 부동산 적폐 사건입니다. 근데 이 대장동 게이트를 설계했던 주범인 당시의 성남시장은 지금 나몰라라 하고 있어요. 이번 그 검찰의 항소 포기 사건은 우리 국민들에게, 특히 성남 시민들에게는 충격적인 거예요. 왜냐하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. 삼억도 안 되는 돈을 투자하고서 이천 배가 넘는 그 범죄를 검찰이 방관한 거 아닙니까? 아, 이거는 우리 국민들에게, 특히 이십, 삼십 대 젊은 청년들은 정말 안타깝게 그지없고, 이걸 우리 성남 시민이 이제 소송단을 구성을 해서 반드시 환수하겠다는 걸 우리 사회에 알리는 겁니다.